그 수산물 방송에 있어서 홈쇼핑에서 역사를 새로 쓰는 날이에요.
네.
티비 홈쇼핑 최초로 자연산 국내산 광어를 진행하겠습니다.
음. 와.
백 퍼센트 자연산 광어를 방송을 하게 됐어요. 광어를요, 광어.
네.
가자미 아니에요.
네.
광어입니다, 광어.
그런데 국내산 자연산이라는 데 참 큰 의미가 있죠.
예.
가격이 어떨까라는 생각도 많이들 하실 텐데 오늘 가격 잡아드릴 테니까 함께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 삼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네.
자동주문전화 가격. 그러면 보통 우리가 횟집에서 광어 한 마리 회를 딱 떴을 때 얼마죠?
음.
그렇죠. 근데 그때 회 드시고 매운탕 뼈다귀, 예, 그 꼬리, 대가리 요것만 매운탕 끓여 드셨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오늘은 그냥 광어를 사셔서 그 광어 살 있죠.
음. 네.
하얀 살, 그 채로 매운탕을 끓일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자연산 광어입니다.
와.
자연산은 한눈에 딱 보면 알아요.
그럼요.
색깔이 달라요. 보통 광어가 그 양식은요, 이게 누래요.
네.
근데 지금 약간 색깔이 어둡죠?
음. 네.
요게 이제 자연산 광어인데, 자, 요 자연산 광어.
음. 네.
근데 지금 방송 보시면서 그러신 얘기 하실 거예요. 아니, 내가 이걸 저기 자연산인지 아닌지 양식인지 어떻게 믿고 사냐.
음. 음. 그럼요.
저희 공영홈쇼핑이잖아요.
네.
고객님 믿으셔요. 지금 저희가 어, 수매 확인서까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여기 보세요.
네.
자연산 보이시죠?
네.
예, 자연, 광어, 자연산. 요 자연산 광어만을 진행을 했, 할 거예요.
네.
근데 김훈 씨, 이 자연산 광어가 비싸서 이게 한 마리, 두 마리만 해도 몇만 원일 텐데 오늘 저희가 몇 마리죠?
네. 음. 그럼요. 그렇죠. 저희가 오늘 총 여덟 마리를 드릴 거예요.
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로 한 팩, 두 팩, 그 다음에 세 팩 하고 여기 네 팩, 다섯 팩, 여섯 팩, 일곱 팩, 여덟 팩 해서 받아보시는데 얼마를 생각하시는지 가격을 진짜 찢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너무 좋은 가격으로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삼만 구천팔백 원이, 삼만 구천구백 원이라는 금액으로 자동 주문 전화 들어오시면 다 가져가실 수 있고요. 중요한 건 광어예요. 그런데 마리당 가격이 사천구백팔십팔 원꼴이라는 너무 좋은 가격이니까 오늘은 망설이지 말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고객님, 지금 방송 보시면서 저는 여러분께 이거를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요.
음, 맞습니다.
화면에 요만큼의 지금 광어로 보이니까 광어 사이즈를 요 정도만 알고 계시는데 이건 포장지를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음. 네. 아, 그러니까요. 진짜 저희가 안타깝더라고요.
더 큰 광어인데.
맞아요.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오늘은.
자, 준비하셨죠? 꺼내볼게요.
네.
여기 잠깐만 판 올려놓으시고.
와.
자, 광어 사이즈를 좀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포장지가 너무 작게 나왔어요.
<laughs>
이렇게 커요, 이렇게 커요.
와. 보이십니까?
광어 한 마리.
와, 집에서 이런 생선을 드시기 쉽지 않을 거예요.
네.
음.
근데 제가 요거를 한번 뒤집어 볼게요.
네.
뒤집어 보면, 자, 요게 하얗죠?
아.
요게 자연산 광어입니다.
맞네요.
여러분, 이렇게 커요.
맞아요.
그리고 살 가운데 살 좀 볼까요?
음.
이렇게 두툼해요.
와, 진짜 도톰하네요. 먹을 게 진짜 많겠다.
요게 자연산 광어입니다. 요게.
와, 진짜 좋다.
요렇게 해서 딱 해서 구우자, 굽잖아요.
네.
그러면 한 마리만 구우면 네 명이 먹고도 남아요. 남아.
그럼요. 정말 넉넉하게 큰 사이즈로 자연산 광어의 맛을 제대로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죠.
음.
자, 그럼 직접 여러분께서 요 광어 요리 어떻게 하는지. 보통 나는 광어를 회만 떠서 먹어봤어요 라는 분들 많으세요.
음. 그쵸. 구이를 먹어본 적이 잘 없어요, 저희가.
그렇죠. 근데 구우면 맛있거든요.
어. 그쵸.
그리고 저희는요, 이 광어를 어디서 보내드리냐면 제주도에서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음.
현지 직배송.
네.
근데 이 안쪽에 보면 팩을 그 요렇게 다 한 팩 한 팩 개별 포장을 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잘랐어요.
음.
너무 커가지고 먹기 좋으시라고 아예 잘라서 드렸으니까 팩 꺼내서 그냥 머리 쪽은 매운탕 끓이고 꼬리 쪽은 구워 드셔도 돼요.
네.
아,
아, 이 광어구이. 그동안 우리가 회한테 양보했던 그 구이의 맛을 이제는 집에서 자연산으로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희요, 이거 지금 꼬리 쪽만 이렇게 구워봤어요.
음. 머리 올라갈 수가 없어요.
머리는, 아, 그리고 대가리는 저 매운탕 끓이려고.
<laughs> 아, 네.
여러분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요게 살이, 자, 보세요.
와. 오.
여러분, 이게 다 광어살입니다.
<laughs> 어떡하죠?
이게 다 광어살이에요. 요걸 드시는 겁니다. 요걸 드시는 겁니다.
아, 너무 무지막지하게 큰데요.
야, 이거는 고기 덩어리야, 고기 덩어리.
<laughs> 진짜 좋다. 그러니까요. 아, 네.
잠깐 김우 씨, 요거 빨리 먹어보세요.
아, 좋네요.
그리고 요 광어살이 먹었을 때 굉장히 입에서 부들부들하거든요.
음.
드셔보셔요. 어때요?
어쩜 이래요? 아니, 이렇게 큰 걸 넣었는데 막 녹아내리는 느낌이 진짜 들어요.
어.
정말 맛있어요.
진짜 부드럽죠?
음, 진짜 부드러워요.
요거는 눈을 감고 먹잖아요.
음.
그러면 그 부드럽기가, 아, 여러분, 게살 아시죠? 게살. 그 킹크랩 말고 꽃게, 싱싱한 활꽃게, 저기 찌개 끓이면 그 살이 부들부들하게 쏙쏙 빠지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 부드러움.
맞아요. 차진 느낌도 약간 있으면서 너무 좋아요. 음.
야, 아니 그리고 이게 살이 너무 두툼해서 잠깐만 이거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저 이거 너무, 이거 너무 신기한 게,
와. 오늘은요, 망설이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이게 다 광어살이에요, 광어살.
어, 이런 광어를 드시는데 망설이지 마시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요거는 애들, 그 생선 좋아하는 애들 먹일 때 엄마들이 그 얘기 하세요.
음. 네.
생선을 좀 먹이고 싶은데 그 가시 때문에 걱정이 돼서, 음.
음. 아, 맞아요. 확실히 가시가 좀 적기 때문에 드시기 너무 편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근데 그렇게 먹일 수 있잖아요.
음. 맞아요.
저기 살이 워낙 두툼하니까.
맞아요. 아.
아, 이거는 광어하면 뭐죠?
매운탕이죠.
그렇죠. 매운탕이죠.
매운탕인데 우리가 먹었던 광어 매운탕은 뼈밖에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마트 가서 왜 광어 뼈만 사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뼈만 사도 몇천 원이에요.
<laughs>
근데 저희 요거 한 마리당 한 사천구백팔십팔 원꼴, 거의 오천 원꼴인데 그 돈만 투자하시면 광어 뼈만 먹는 매운탕이 아니라, 잠깐만 김우 씨, 아, 또 저기 요 살이랑 같이.
네. 네. 어. 아, 네.
오!
오늘 아침에 또 기분 좋게 또 비가 왔으니까 또 요럴 때는 이렇게 먹어야죠.
어, 그러니까 요 살 좀 봐. 요 살 좀, 살 이렇게 먹어야죠, 어머니.
와.
왜 광어 사가지고 뼈만 발라 먹어요?
<laughs> 아니, 우리가 이렇게 먹어본 적이 있을까요?
예.
아, 진짜 맛있겠다.
그러니까 잠깐만. 어, 세상에 이거 대가리랑 같이 끓이셔야 돼요.
네.
광어는 저기 살보다 이 대가리를 같이 넣으면 국물이 굉장히 좋거든요.
와, 아, 너무 크다.
진하고요. 아, 이거 진짜 부들부들하겠다. 어때요? 광어 살을 먹는 그 느낌. 매운탕인데 살을 먹 없어졌어?
없어요. 없어요. 와, 진짜 부드러워요.
오.
자연산 광어는 이런 느낌이 나는군요.
아, 잠깐만.
와, 이거는 진짜 꼭 드셔보셔야 돼요.
요거 부들부들한 거 좀 보여드릴까요?
음.
숟가락. 음.
이게 이유식으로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 이거 간을 아주 연하게 했어요.
오.
살이 그냥 으스러지죠?
음.
이렇게 부들부들. 이렇게, 이렇게 저기 게살처럼 엄청 부드럽습니다.
어. 음.
근데 저기 매운탕을 끓일 때는 이렇게 부드럽게 그냥 드시고요. 저기 구이하실 때는 천일염을 조금 쳐서 간을 좀 해서 두세요.
아. 음. 음.
그래야지 살이 좀 도톰하니 맛있거든요.
이거 오늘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생선이냐?
제가 말했죠. 진짜 입에 넣자마자 쑥, 쑥 사라지는 게 이게 아, 이런 생선이 있나라는 싶을 정도로 이런 식감 집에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맛있다.
너무 좋아요.
아니, 우리가 횟집 가면 왜 광어 회만 먹고 뼈, 가시만 발라 먹었잖아요.
응. 아, 그러니까요.
매운탕 할 때. 그래서 저는 횟집 가잖아요. 그러면 그 회를 매운탕에다 집어넣어서 익혀가지고 그 살을 먹었단 말이에요.
응. 맞아요, 맞아. <laughs> 음, 맞아요, 맞아. <laughs> 네.
근데 광어가 워낙 비싸서 사람들이 매운탕 거리로 살까지 안 넣더라고요.
음, 그렇죠. 어.
야, 이게 살이 두툼하니까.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살이 두툼하기 때문에 이런 비주얼이 나오는 거고 이런 요리가 가능한 거예요.
오, 이거 애들 좋아하겠다.
그럼요. 우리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고 저 같은 어른들도 너무 좋아해요. 보세요.
이건 광어 탕수?
와, 맛있겠다. 탕수.
야, 그러면 고기 좀 어, 줄이시고 이건 어때요?
음, 진짜 표현을 못하겠어요. 이게 뭐라 그러냐면 겉은 바삭한데 안에가 너무 부드러워.
어.
그러니까 그 조화가 너무 좋아요. 드셔보셔야 돼, 이거. 그쵸? 제가 말을 못하는 이유를 알겠죠?
진짜 맛있다.
와, 이거 맛있다, 이거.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아니, 살이 이게 두툼하니까 가능한 거지.
음.
가자미 발라가지고 이거 못해요.
아유, 택도 없죠.
예.
광어.
광어.
그것도 자연산 광어. 아.
아니, 어떻게 광어 방송할 생각을 했죠?
<laughs> 대단한 것 같습니다.
공유 홈쇼핑? 대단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음.
야, 광어찜.
아마 광어찜도 드셔보신 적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예, 요거는 조금 담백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해서 찜하시면 되는데, 여기 찜하실 때는 겉에 생강으로 살짝 좀 이렇게, 어, 저기 닦아주시면 그 비린내가 좀 덜하거든요.
회할 때 너무 많이 뺏겼어, 우리가. 음. 그렇죠. 음. 네. 그리고 광어 자체가 워낙 비린내가 덜하기 때문에 찜 요리를 했을 때 담백한 생선의 맛을 제대로 느껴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잠깐만, 숟가락으로.
음.
이거, 오, 숟가락으로 퍼져, 퍼져, 퍼져.
<laughs> 와.
오! 어머, 세상에, 세상에, 이거 봐.
아니, 오늘은 진짜 커요. 와.
야, 이거 숟가락으로 그냥 펐어요, 제가 살을.
진짜 맛있겠다, 이거.
바른 게 아니야. 이거는 살을 바른다고 표현하면 안 되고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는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야, 내가 먹어볼까? 뜨겁지 않을까?
아.
남은 거라도 저 주시. 아, 다 들어가십니다. 아, 너무 맛있죠? <laughs> 어쩜 좋아.
이거 되게 잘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부드럽기가.
어, 저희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데 진짜 그래서 어르신들이 드시기에도 너무 좋고 아이들 이유식으로 하기에도 저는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예.
음.
그리고 이제 뭐 요거 워낙 두툼해서 포 떠가지고 저기 전 부쳐도 되고요.
그럼요. 아,
요거 생선 저기 스테이크 생선가스.
이거 진짜 아무거나 못해요.
음, 해서 여기 소스 발라 먹으면 애들 너무 좋아요.
진짜. 네.
돈가스는 고기잖아요. 기름기 있을 수 있으니까 생선으로 하시고.
그럼요.
김은 씨, 이거는 어디서 안 먹어봤을걸?
네. 어, 그러게요. 저는 지금 오자마자 이게 뭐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안에 광어를 넣었더라고요.
도, 음. 이거 광어로 미-, 미역국 끓였는데요.
응.
도다리 쑥국 아시죠?
응.
도다리도 이 광어랑 좀 비슷한 과잖아요.
네.
도다리 쑥국처럼 그냥 미역 넣고 끓이세요.
어, 그래도 돼요.
예.
어.
그러면은 요게 살이 흰살 생선인데 어떤 분은 그 제주도 쪽에서는 그 뭐죠?
네.
유명한 그 생선?
아, 돔.
어, 저 옥돔으로 미역국 끓인다는데 옥돔으로 끓이면 살이 별로 없어요.
옥돔, 옥돔, 옥돔. 응. 네네네.
근데 광어 이 살이 많아서 고기로 끓이는 것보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꼭 끓여 드세요.
뭐, 진짜인지 아닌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예술이야, 예술.
아, 왜 예술이라고 했는지 알겠네요. 담백하면서도 개운한 맛이 일품인 게 이거는 집에서 꼭 끓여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맛있어요. 어.
고객님, 비싸면은 이거 못 사요. 비싸면 맛있는 건 알지만 못 사요. 근데 저희 저렴합니다.
아, 네.
백 퍼센트 자연산 광어입니다. 양식 아니에요. 양식은 취급하지도 않아요.
네.
자연산 국내산 여덟 마리가 삼만 구천구백 원, 한 마리당 사천구백팔십팔 원꼴.
우와.
뼈만 사도, 예, 매운탕 거리 뼈만 포장돼도 비싸더라고요.
네. 그럼요.
그런데 오늘은 마리당 오천 원이 안 되는 가격에 주문할 수 있습니다. 주문 받겠습니다.
우린 갈매기 나는 바다로 간다. 저기 뜨거운 태양이 날 불러요. 모두 답답한 일 던져버리고 시원한 바다에 몸을 맡겨요.
가자 우리 모두 바다 가자.
여러분, 자연산 광어입니다.
네.
자연산 광어로 홈쇼핑에서 어떻게 방송을 할 수 있을까?
음.
저는 공영 홈쇼핑이 이런 점에서는 대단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고객들이 뭘 필요한지를 알고, 그리고 이제 그거를 방송하기 전에 저렴하고 정말 좋은 그 상품을 준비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음. 네.
이것도요, 그냥 단순히 광어 방송해야지 이래서 준비된 게 아니에요. 정말 몇 개월 전서부터 계속해서 광어를 준비를 한 거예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시중 가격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시중에서 판매되는 자연산 광어 그 가격대가 있어서 사실 그거 엄청 그 안에 조율을 했어요.
맞아요.
저희는 싸게 방송을 하고 싶어서.
네, 아무래도 공영 홈쇼핑이기 때문에 좋은 가격에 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그동안 오랜 시간이 걸려서 왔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너무 좋은 가격이에요. 여덟 마리를 가져가시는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사이즈부터가 남달라요. 자동 주문 전화를 주시면 삼만 구천구백 원이라는 금액으로 가져가실 수 있고요.
예.
요걸 마리당으로 계산을 해봤더니 사천구백팔십팔 원 꼴, 오천 원도 안 되네요.
아, 여러분 혹시요 마트 가셔서 광어 매운탕 끓이려고 그 저기 횟집에서 살 다 바르고 남은 머리, 그러니까 대가리죠?
어. 음.
광어 대가리랑 뼈만 이렇게 포장된 거 사서 매운탕 끓여보셨어요?
어, 저도, 저, 저도 해봤어요.
그거 얼마에 사셨어요?
한 삼천 원, 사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아니, 더 큰 건 더 비싸.
아, 맞아요.
근데 이게 몇천 원 해요.
어, 맞아요.
근데 사가지고 매운탕을 실컷 끓였어요. 막 쑥갓, 쑥갓도 비싸서 한 이천 원 하거든요. 막 비싼 쑥갓 사다가 매운탕 끓였어요.
그럼요.
근데 먹는 건 뼈만 발라 먹어요.
<laughs> 맞아요.
뼈에 그 살짝살짝 붙은 그 광어살만 쪽쪽 빨아 먹어요.
음.
아니, 그 비싼 미나리, 쑥갓, 어? 이런 거 사다가 왜 그렇게 끓여 드세요?
광어. 그러니까요.
그냥 광어 한 마리를 매운탕을 끓이세요.
<laughs>
그래도 오늘 가격이 오천 원, 거의 오천 원꼴밖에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이 가격으로 집에서 이제는 경험해보지 못한 매운탕을 드시는 거예요. 광어 매운탕 흔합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저렇게 살이 가득 찬 광어 매운탕은 흔하지 않습니다. 그동안 회에 뺏겨서 먹지 못했던 구이나 찜도 광어 살이 너무 일품이기 때문에 오늘은 망설이지 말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저희가요, 그, 저기 한 마리씩 진공 포장을 했는데요. 머리 쪽하고, 아, 꼬리 쪽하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포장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칼을 다시 굳이 안 대셔도 돼요.
음.
그냥 그대로 구우시면 돼요. 한 마리를 통째로 하려면 냄비 안 들어가요.
<laughs> 맞아요.
<laughs> 어.
그래서 저희도 잘라서 뒷부분만 구워서 보여드렸잖아요.
예.
진짜 큽니다. 정말 제 얼굴만 할 것 같아요. 어.
예. 그리고요, 그, 저기, 지느러미죠.
네네.
지느러미가 좀 억세요, 광어는.
음.
그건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네.
칼질하지 마시고 가위로 그냥 살짝 잘라주시면 돼요. 어, 광어 탕수 너무 좋죠.
아, 그럼요. 이게 살이 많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이게 가자미살을 발라서 어떻게 이걸 탕수를 만들어요?
음.
광어나 되니까.
그럼요.
그거 살만 딱 뜨면 아주 살 덩어리가 나오거든요. 그거 뚝뚝 잘라가지고 튀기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밥이 이만큼 있기 때문에 가능한 요리고요.
예.
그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찜으로도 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넉넉한 크기이기 때문에 안에 무랑 감자, 호박 같은 거 해서 넣어 드시면 진짜 일품 광어살과 함께 맛있는 반찬이 돼요.
예. 조림, 예. 그쵸. 조림하셔도 되고 그냥 광어는 매운탕.
네.
예, 매운탕 칼칼하게 끓여가지고 드시고, 예, 술 한잔 생각나시죠?
아, 그럼요.
예, 드셔도 돼요. 술 한잔 드셔도 돼요.
<laughs>
그리고 조림하니까 너무 맛있어요. 저 감자하고 무 넣고 조림했더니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자, 주문 좀 받을게요. 제주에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국내산이에요. 그건 당연한 거고 <laughs> 자연산입니다.
와.
자연산 광어 여덟 마리를 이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가져간 너 내 사랑 가만 가만 서 있지 말아요. 까만 까만 맘에 키스해줘요. 달콤한 꿈속에서 짜릿하게 안겨줄게요. 내게로 come on come on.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정말 나 어떡해. 닫혀있던 나의 마음에 문을 열어줄 열쇠 너야. 내 사랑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come on come on. 달콤한 꿈속에서 짜릿하게 안겨줄게요. 내게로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자, 생방송으로 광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크죠? 그러니까 홈쇼핑에서 진행하는 그 수산물 중에 뭐 가자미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가자미 구워봤자 손바닥만한 거 구우면은 그거 한 마리 구워서 안 되니까 막 여러 마리 구워야 되고 막 가시 발라야 되고, 여러분 광어 그냥 한 마리만 구우세요. 이렇게 두툼해요, 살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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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툼합니다.
우와.
이렇게요.
근데 이게 그냥 크기만 한 게 아니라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네.
양식이 물량이 많긴 하지만 저희는 굳이 고집을 해서 자연산의 광어로 가져왔습니다.
예.
자연산, 국내산 앞에 붙으면 수산물 가격 달라지시는 거 고객님들이 더 잘 아시잖아요. 오늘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렇게 자연산의 큰 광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우, 매운탕 한번 끓여보세요.
어.
예, 광어 저렇게 끓이잖아요. 국물 먹을 때요. 그 살을 저렇게 떠서 먹는 그 맛이 기분이 너무
어.